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가족과 나는 여전히 가까울까? 라는 주제입니다. 이 질문은 많은 장년층이 한 번쯤은 스스로에게 던져봤을 법한 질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의 전환점에 서게 되면 가족과의 관계를 돌아보게 되는 순간이 옵니다. 과거에는 가족이 우리의 삶의 중심에 있었지만 자녀가 성장하고 독립하고 서로의 삶이 달라지면서 점점 그 중심이 흐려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가족과의 관계에서 느끼는 거리감과 그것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이야기를 통해 조금이나마 공감하고 여러분 각자가 가족과 더 가까워지는 계기를 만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족이라는 단어를 들을 때 느끼는 감정은 사람마다 다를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따뜻하고 안정된 느낌을 떠올릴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외롭거나 복잡한 감정을 떠올릴 수도 있습니다. 장년층이 되어 가정에서의 역할이 변할 때 가족과의 관계도 자연스럽게 변화합니다. 예전에는 부모로서 자녀의 삶의 중심에 있었지만 자녀가 독립하고 나면 우리가 느끼는 중심의 자리는 점차 비워지게 됩니다. 특히 한국의 문화에서는 자녀를 위한 헌신이 부모의 주요 역할로 여겨지기 때문에 자녀가 떠난 후에는 그 공허함이 더 크게 느껴지곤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질문하게 됩니다. 나는 여전히 가족에게 중요한 사람일까? 또는 우리는 여전히 가까운 관계일까? 라고 말이죠. 이 질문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서 두려움과 외로움을 건드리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인간은 관계 속에서 의미를 찾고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안정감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자녀와의 대화가 줄어들고 배우자와도 과거처럼 친밀하게 지내지 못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자신이 관계에서 소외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많은 분들이 느끼는 감정은 혼란입니다. 내가 잘못한 걸까? 아니면 세대 차이 때문일까? 왜 우리는 예전처럼 가깝게 지낼 수 없는 걸까? 하지만 여러분, 이런 고민은 여러분 혼자만 느끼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족과의 관계를 돌아보며 이런 고민을 하고 있고, 이는 우리 삶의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변화가 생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자녀의 성장과 독립입니다. 자녀는 부모와의 의존적 관계에서 점점 벗어나 자신의 삶을 꾸려나갑니다. 이는 자녀에게도 부모에게도 필연적인 변화입니다. 자녀가 독립한다는 것은 우리가 잘 키워낸 결과이기도 하지만 이 과정에서 부모는 자신이 자녀의 삶에서 중심이 아니게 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자녀가 어렸을 때는 우리가 모든 결정을 함께 내리고 그들의 일거수일투족을 알았지만 이제는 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조차 자세히 알기 어려운 상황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변화는 때로 부모에게 외로움과 소외감을 안겨줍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배우자와의 관계 변화입니다. 자녀가 성장해 떠나면 부부만 남게 되는 시간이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그 시간이 늘어나는 것이 반드시 관계를 더 깊고 친밀하게 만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자녀 중심으로 살아온 부부들은 자녀가 떠난 후 서로에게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과거에는 자녀 양육이라는 공통의 목표가 있었지만 이제는 서로를 바라보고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하는 과제가 생깁니다. 그러나 오랜 시간 동안 대화가 줄어들고 서로 다른 생활 리듬을 유지했다면 배우자와의 관계를 새롭게 구축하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세대 간의 차이입니다. 자녀와의 대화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관심사, 가치관이 다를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같은 공간에서 같은 관심사를 공유하며 시간을 보냈지만 이제는 자녀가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그들의 세계와 멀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자녀가 좋아하는 음악이나 영화, 혹은 일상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기술조차 우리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런 차이 때문에 대화가 단절되기도 하고 점점 관계가 멀어진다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그 두 번째로는 새로운 공통의 관심사를 찾는 것입니다. 자녀와 공통 관심사를 찾는 것이 어려운 일처럼 느껴질 수 있지만 가벼운 주제부터 시작해보세요. 요즘 인기 있는 드라마를 함께 보거나 새로운 음식을 함께 먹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배우자와의 경우에는 여행, 운동 또는 새로운 취미를 함께 시작하는 것이 관계를 재정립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경험은 대화를 자연스럽게 이끌어내고 함께하는 시간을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세 번째로는 우리의 마음을 열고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많은 장년층 남성들이 감정을 표현하는데 익숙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느끼는 외로움이나 소외감, 혹은 사랑의 감정을 가족에게 솔직히 전달하는 것은 관계를 회복하는 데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자녀에게 요즘 네가 어떻게 지내는지 많이 궁금하다라고 말하거나 배우자에게 당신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다라고 솔직히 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지만 이러한 진심 어린 표현은 가족에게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우리의 기대치를 현실적으로 조정하는 것입니다. 자녀와의 관계나 배우자와의 관계가 과거와 똑같기를 기대하는 것은 때로 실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대신 현재의 변화된 상황에서 새로운 관계의 기준을 세우고 그 속에서 만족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녀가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며 잘 지내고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부모로서 큰 성공을 이룬 것입니다.
또한 배우자와 함께 소소한 일상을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나눈 이야기를 통해 가족과의 관계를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는 모두 가족과의 관계에서 사랑과 지지를 받고 싶어 합니다. 이 관계를 더욱 깊고 풍요롭게 만드는 것은 우리의 작은 노력에서 시작됩니다. 자녀와의 대화, 배우자와의 시간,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하는 것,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며 한 걸음씩 다가가 보세요. 여러분의 가족이 더욱 따뜻하고 가까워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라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정보와 볼거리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